네, 안녕하세요. 스페이스 크리에이터 제로투텐입니다. 오늘은 좀 핫한 이슈를 갖고 왔는데요. 이제 요즘 뉴스에 정말 많이 나오죠. 둔촌주공 재건축 중단의 사건이 일어난 이제 강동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둔촌주공 재건축 좀 간단하게 알아보면은 이제 강동구 둔촌동에 있는 올림픽파크 포레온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12,000여 가구의 대규모 공급이 들어오는 대건축 사업이고요. 근데 이제 재건축 조합과 시공사의 갈등이 심화돼서 공사 중단이라는 최악의 상황까지 오게 된 안타까운 재건축 사업이기도 합니다. 이제 최대 재건축 사업이 공사 중단이라는 상황까지 오게 된 원인은 이제 말도 안 되게 낮은 분양가로 분양을 하라는 정부의 압박 때문이라는 의견이 우세한데요. 정권이 바뀌고 이제 인수위에서 부동산 정책의 가이드라인을 다시 잡는다고는 하지만 공사 중단으로 인해서 서울의 대규모 공급 시기가 한 템포 더 늦춰진 것은 변함없는 사실일 것 같습니다. 이제 하루빨리 재건축 사업이 정상화되어서 조합, 시공사 모두가 윈윈할 수 있음과 동시에 서울의 원활한 공급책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어쨌든 이제 둔촌주공을 통해서 제가 좀 강동구에 관심을 갖게 되었는데, 이제 강동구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전체적으로 훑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처는 이제 2030 서울 생활권 계획을 제가 참고를 했고요. 이 내용은 제가 계속 이제 다뤘었던 마포나 광진구 해당 내용들도 이 문서를 기반으로 제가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좀 오래된 자료이다 보니까 좀 안 맞거나 좀 이제 변경된 이런 내용도 있다는 것은 좀 참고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강동구, 이제 강남 4구라고도 불리긴 한데 어떤 곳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생활권 위주로 한번 볼 거고, 이렇게 보시면은 아, 강동구가 이런 곳이구나라는 것을 좀 간략하게라도 그림을 머릿속에 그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강동구의 생활권은 총 5개로 천호, 성내, 암사, 길동, 둔촌, 명일고덕, 강일, 상일 지역 생활권으로 나뉘는데요. 먼저 천호, 성내 지역 생활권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호, 성내 재정비 촉진 지구로 다양한 재정비 사업이 기대되는 곳이라서 거주 환경에 큰 변화가 예상되는 곳이기도 하고요. 이미 진행된 것도 있겠죠. 그때 당시의 발전 방향을 좀 살펴보면 천호대로변을 중심으로 해서 상업이랑 업무 복합 기능을 육성한다는 발전 계획이 있었고요. 양재대로변 역시 역세권, 상권을 좀 체계적으로 개발한다는 이런 계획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뭐 전체적으로 내용들은 제가 이제 블로그에도 정리해서 올려놨으니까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정주 환경을 개선하고 뭐 지역의 문화의 다양성을 확대하고 등등 몇 가지 과제가 더 있었고요. 뭐 발전 구상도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살펴볼 생활권은 암사 지역 생활권인데요. 이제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이제 암사 유적지 좀 많이 들어보셨죠? 이제 과거의 역사 그리고 뭐 현재의 그런 모습들이 좀 어우러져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암사하면 또 암사역 있죠. 이제 천호역에서 연결돼서 이제 구리까지 쭉 연결돼서 이제 별내까지 가는 8호선, 이제 암사역에서도 이제 연장이 되다 보니까 그런 8호선 연장 개통 호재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제 암사동 쪽에는 이제 유적지가 많기 때문에 암사역, 뭐 선사사거리, 암사동 유적 간의 뭐 역사 이미지를 좀 강화를 해서 지역의 정체성을 좀 만든다는 그런 계획도 있었고요. 뭐 생활 개선을 하고 교통 서비스를 개선한다는 그런 간략한 내용들도 있었습니다. 8호선이 이제 들어오니까 뭐 그 주변으로 뭐 버스 노선을 좀 추가적으로 뭐 이제 조정을 해서 이제 좀 더 편리하게 주민들이 사용할 수 있게 여건을 마련한다는 계획이 당시에 세워져 있었네요. 뭐 아까 위에서 살펴봤었던 뭐 천호 성내 생활권에서도 잠깐 나왔었던 뭐 한강 쪽을 좀 활용하는 그런 계획도 있었습니다. 지역 발전 구상도는 한번 보시고요. 다음으로 살펴볼 생활권은 이제 서두에 말씀드렸던 둔촌주공이 있는 길동 둔촌 지역 생활권입니다. 이제 뭐 공원, 녹지, 뭐 중심지, 주거지가 공존하는 생활권이고, 뭐 둔촌주공이랑 뭐 삼익 연립빌라 등의 대규모 정비 사업과 9호선 연장, 정말 중요하죠. 9호선 연장 등의 계획으로 앞으로 좋아질 일만 남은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뭐 개발계획, 당시의 개발계획을 좀 살펴보면 길동 사거리를 좀 체계적으로 역세권으로 좀 길동 사거리의 역세권을 좀 체계적으로 육성한다는 계획이 있었고, 세부적으로 보면은 길동 사거리랑 거기서 이제 길동역까지의 일대를 중심지로 해서 서비스를 강화한다는 계획과 이제 9호선 신설에 따라서 이제 보훈병원역이 지금은 9호선 종점이잖아요. 중앙보훈병원역. 이제 거기서 추가적으로 이제 더 연장이 되니까 그쪽에 중앙보훈병원역은 이제 종점이 아니라 이제 그 중간역이 되겠죠. 거기 맞춰가지고 뭐 의료, 제약, 건강복지 등의 키워드로 뭐 보훈병원이랑 성심병원이랑 경희대병원을 연계해서 medical healthcare cluster를 구축한다는 계획이 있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양재대로 일대를 좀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뭐 방치된 공간을 뭐 재활용한다는 내용도 있었습니다. 뭐 기타 등등의 내용도 있었고요. 그건 블로그 링크 제가 그려드릴 테니까 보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이제 명일 고덕 지역 생활권입니다. 대규모 아파트 단지들의 재건축 정비 사업으로 이제 고덕 아르테온이라는 새 아파트가 있는 곳인데, 이제 고덕 아르테온을 보시면은 강동구 하면 지금은 뭐 고덕 아르테온, 고덕 그라시움 이쪽이 좀 많이, 제가 잘못 말씀드렸네요. 고덕 아르테온이 아니라 고덕 그라시움이죠. 이거 오타가 난 것 같습니다. 고덕 그라시움이 있는 곳이죠. 고덕동은요. 어쨌든 이제 강동구 하면은 뭐 고덕 그라시움이랑 고덕 아르테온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아파트일 것 같은데, 둔촌주공은 뭐 당연한 거고요. 현재까지는 이제 딱 보시면 시세를 보시면은 고덕 그라시움이 전체 평형이랑 국민평수를 봤었을 때 뭐 40평은 40억, 이제 뭐 34평은 20억으로 해서 시세가 정말 뭐 강남구 못지않게 강남 4구라는 위상에 걸맞게 정말 많이 올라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둔촌주공이 재건축되는 이제 올림픽파크 포레온이 입주하면은 대장 자리를 내어줄 것 같은데 한동안은 강동구를 리딩하는 단지로 남아있을 것 같습니다. 나아가서 이제 명일 고덕 생활권에는 이케아 코리아가 들어오는 것으로도 알려진 고덕 비즈밸리가 들어올 예정이고요. 이제 준공 시에는 뭐 38,000명의 고용 창출 효과, 그리고 구조의 경제 유발 효과가 예상되는 대규모 개발 사업이라서 강동구를 완벽한 자족도시로 만들어줄 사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뭐 강동구 쪽 이제 고덕 쪽 하면은 빼놓을 수 없는 9호선 연장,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제 그 중앙보훈역에서 좀 더 연결이 되는 그런 노선이고요. 서울에서 가장 활용도가 높은 노선이 9호선이잖아요. 이제 강남으로 바로 접근이 가능하고 뭐 여의도도 통과하고 급행 노선이까지 있는 곳이라서 그 9호선이 이제 고덕 생활권 쪽에 이제 직통으로 가로지르다 보니까 이 지역의 생활권은 좀 더 그 가치가 높아질 것이라고 보입니다.
뭐 해당 내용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으니까 간단하게 블로그에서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참고로 이제 여기 보이시는 고덕 상업 업무 복합단지가 이제 고덕 비즈밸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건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마지막으로 살펴볼 생활권은 강일 상일 생활권입니다. 강일 상일 쪽은 솔직히 제가 한 몇 살이었대요? 몇 살이었죠? 제가 그때? 대학생 때 상일동 쪽을 많이 갈 일이 있었는데, 그땐 정말 거의 진짜 그때 당시에는 5호선 끝 쪽이었죠. 5호선 종점이어서 뭐도 별로 없고, 이제 뭐 미사 쪽에도 이게 뭐 개발을 계속 하고 있는 시점이라서 지금처럼 그렇게 막 활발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지금 시점에는 이제 5호선이 하남까지 이제 연장이 되고, 상일동은 이제 하남이랑 저희 서울이랑 그 중간을 연결해주는 그런 정말 좋은 입지가 되어버려서 이게 참 확실히 이제 미래 가치를 보고 부동산을 접근을 해야 되구나라는 것을 제 과거 경험을 통해서 좀 느끼고 있습니다. 뭐 어쨌든 뭐 상일 강일 생활권도 이제 고덕 명일 이쪽 생활권에 유사하게 뭐 대규모 개발 사업을 통해서 신규 주거 지역이 형성이 됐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고덕 아르테온이 상일동에 있습니다. 이제 고덕 아르테온이라고 딱 들으면은 고덕동에 있을 것 같은데, 이제 고덕 아르테온은 상일동에 있고요. 시세를 보시면은 이제 아실 수 있듯이 전체 평형이랑 국민평수에서 뭐 2, 3위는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한 21억에서 한 19억, 뭐 평수에 따라서 좀 다르지만 이 정도의 시세를 아르테온은 가지고 있네요. 뭐 이제 둔촌주공 재건축이 완공되어서 입주하기 전까지는 뭐 그라시움이랑 함께 아르테온도 강동구 아파트의 시세를 리딩하는 단지로 군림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강일 생활권에는 이제 뭐 첨단 업무단지, 엔지니어링 복합단지 등이 뭐 조성이 되었고 이미 계속 좀 조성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명확한 자족도시의 기능이 강동구에서는 강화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이 내용들을 제가 다 말씀드렸던 내용이고요. 이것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지니어링 복합단지가 위에서 말씀드렸었죠. 예, 지역 발전 구성도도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 네, 어쨌든 오늘은 둔촌주공 재건축 공사 중단으로 인해서 더욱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강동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대규모 정비 사업으로 인해서 뭐 새 아파트가 많이 들어오며 점점 좋아지고 있는 곳이고, 고덕비즈밸리, 첨단 업무단지, 엔지니어링 복합단지 등의 일자리도 꾸준히 생기는 곳이라서 자족도시로서의 기능을 하고 있는 곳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5호선, 8호선 뿐만 아니라 서울의 핵심 노선인 9호선까지 연장이 된다면은 앞으로의 그 가치는 더욱 높아질 것이라고 보는데요. 이제 강남 4구라고 불리는 강동구, 앞으로의 가치가 더 많이 기대되는 곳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좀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